천연 가죽과 자연스러운 크로커패턴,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이지 레더 케이스. 카드 세 장과 지폐 수납이 가능합니다. 스네이크 패턴의 고급스러운 천연 가죽을 사용하여 한층 더 높은 품격의 케이스를 선보입니다. 잠금 장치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 안정감 있고 편리한 수납이 가능합니다. 카드 수납 공간과 다용도 수납 공간으로 외출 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외부의 천연 가죽 케이스와 내부의 티피유 소재의 젤리 케이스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으로부터 핸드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기본 구성품으로 스트랩을 증정해드립니다. 케이스에 있는 스트랩 홀을 이용하시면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. 손목 스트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케이스 뒷면에 이니셜 각인이 가능한데요. 이를 이용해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보다 더 많은 제품이 궁금하시면 레드울프를 검색하세요. Design by 레드울프.